Enemy forces recognized in the designated sector.
지구에 큰 싱크홀이 생기고 그 싱크홀에서는 애벌레 등딱지가 등장합니다. 동시에 수많은 벌레들이 튀어나와 공격을 하고 군인들은 마치 예상이라도 했다는 듯이 당황하지 않고 방어를 시작하죠.
Setting defense perimeter.
I'm here, Commander.
그렇습니다. 그 당황하지 않은 군인 중 한 명이 저이며 로봇으로 벌레들을 처리합니다. 다양하게 밀려오는 적들을 상대하기 위해선 방어타워가 필요하겠군요. 보호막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안정감이 생긴 느낌이네요. 스테이지를 진행할수록 적들은 강해지고 방어타워를 많이 배치했지만 밀리고 마는 모습입니다.
We are under attack. Forces have been defeated.
업그레이드를 통해 성장해 보겠습니다. 다양한 업그레이드가 존재하지만 번역이 이상해서 알 수가 없네요. 저는 느낌으로 가겠습니다. 업그레이드를 하고 온 상태이기 때문에 아마 무난하게 클리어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닙니다. 업그레이드를 잘못했나 봅니다.
Forces have been defeated.
그렇다면 스킬들을 배우고 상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esearch completed.
스킬에는 냉동식품으로 만들어버리는 스킬과 불구덩이 타워를 건설해 구이로 만들어버리는 스킬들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스킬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게임은 생각보다 재미있게 플레이했으며 좌측 우측에 있는 동료는 상상 이상으로 무능하고 스테이지를 클리어하기 위해서는 여러 번 반복하며 돈을 모으고 스킬 포인트를 모으는 노가다를 해야 합니다.
다른 메카를 고용할 수 있는 시스템도 있는 것 같지만 아직 그 단계의 스테이지까지 클리어하지 못하고 막혀 있어서 보여드리지 못했습니다. 번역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게임을 플레이하는데 큰 불편함은 없다라고 느꼈고 타워 디펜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not bad한 느낌으로 플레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Calling interceptors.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